아, <clears throat>
난 초반 토템작을 존나 하겠어.
짝집 아오지.
대머리 누구냐?
바로 상자깡 하러 갑니다. 어, 짝집에 불토.
어, 나이스.
좀 숨어있다 까야겠는데.
불터 없다?
불토 있어.
화면, 화면 없어.
저 그러면 뭐지? 짝토 아니면 호프일 듯.
일단 까봐.
나 살인마 올 것 같아서 일단 숨었어.
오, 야, 종구야. 아이씨. 아, 나 어그로 풀렸고.
짝집 쪽에 온다. 누구 쫓고 있는 거 아니야?
짝집 쪽에?
쫓기는 음악이었는데.
난 아니거든?
이거 떴다 들키면 바로 아오지 했는데. 아, 이봐 실수로 짝집 찾아 썼다. 저때. 얘 그거 오늘 알고 있는데? 저거 견제한다, 불토.
응, 알았어. 내가 부실게.
이거 치료하는 거 늦다.
쫓, 쫓아오다가 많은 거 보니까 하늘 맞구만.
화면 없었는데?
있어. 그거 가끔 살인마랑 핑 안 맞으면 늦게 뜰 때도 있대.
아, 있네.
나 가운데 거 돌리는 중.
나 짝집 옆에 거.
토템 다 했어.
어!
와, 우리는 하나도 안 들어갔네.
가운데 거 돌리고 있는 거야?
어, 근데 걸렸음.
내가 가운데 올라갈게. 아, 이거 다 도망갔는데? 가운데?
어, 어. 왔다. 응.
아, 얘 그거다. 얘 그거 우주 쓰면 오라 보이는.
와, 나한테 오나?
화면 오라 보인다고?
아, 나야, 나.
아니,
나라고.
아, 알어. 아, 여기 앞에 돌리고 있었는데 니가 와가지고, 씨.
아, 찌개 너 살려. 오케이.
아, 은신 상태에서 오라 보이는 거. 그래서 왔구만.
나 어그로 풀린 거 같아. 뭔가?
응.
<clears throat> 아, 씨발.
이 깜상이 있네.
아, 이제 발전기 돌리는.
날 따라오는 건가?
나 삼십.
아, 나 터, 터트려서 나한테 올 듯.
딴 데 갔나 봐. 심장 소리는 들리는데 안 보이네.
나 억울해, 억울해.
오케이.
아, 이리라. 존나 크네. 파츠 판다 썼댔지.
어.
나야? 나야? 아, 렉 씨. 나야?
어쨌든 아우, 아우지 상작강 하러 가는 중.
야, 너 아웃 됐나?
곧 뒤지겠다. 나야?
잘 버티는데?
아, 곧 뒤져. 판자야, 나에게 오더라! 아,
근데 약간 판자를 다 쓴 느낌인데?
나 판자 안 썼어, 하나도 지금.
아, 그래?
어.
잘했네. 제발.
아, 쟤 억울한데 미쳐.
멀리 가겠다, 오바. 지금 살려라, 오바.
네.
아, 나 오고 있어. 저 멀리서 오네. 누구지? 가까이 남자가 오고 있어.
아, 맞다. 생각해보니까 판자를 썼는지.
저,
아, 여기 이쪽 판자 다 썼어. 내가 죽은데 판자 하나도 없다. 창고에랑.
난 안 썼어. 아, 일로 오겠는데? <clears throat>
캠핑. 딴 데 갔다. 슬기 어그로가.
아, 슬기네?
아니 씨발. <laughs> 이게 많은다고?
강사 누가 사이로 가고 있어?
어, 아니. 한 명 발전기 돌리고 있고, 한 명 달리기, 달리고 있긴 해.
너한테 가고 있다고? 그러니까.
어.
응, 나 돌리고 있어.
좆됐다. 피할 데가 없다.
오, 슬기 아직 안 죽었었네? 버텨, 버텨.
곧 죽는다.
어, 광선이랑 가깝네? 아이씨, 그냥 가면서 들어가야겠다.
두 명 있는데 간다. 아니다. 지금 내 주위에 돌고 있음.
아,
어, 나 돌리고 있어.
치료도 느린데 이거.
발전기 만진 쪽 간 것 같은데.
야, 나 쪽, 야, 나한테 있다. 아, 에이씨.
내 발전기가 뭉쳐가지고 어쩔 수 없어.
맞네. 세 개 나란히 붙어있구만. 아니야.
근데 문제는 반대편 쪽에 판자가 한 개도 없어.
나 죽을 것 같은데.
아, 나야.
어,
슬기야, 너, 너가 죽은 데 쪽에 판자 썼어?
내가 죽은 곳?
썼네?
모름.
내가 돌렸던 게 어디지? 씨발.
그 큰 집 일, 이 층 써봐.
아, 이렇게 좀.
여기 판자 두 개 있던데.
와, 나한테 온다.
복도에.
아, 야, 지금 판자가 빵개인데? 이거 그냥 돌려야 돼. 답 없어. 가운데, 가운데 말고 지금 판자 한 개도 없어. 지금 치료한 데 간다, 슬기가 쪽.
아, 나왔다. 아, 좆됐다. 나 죽겠는데? 나 걸렸다. 아헤. 아, 씨발. 왜 이렇게 빡세지?
엥? 저 판자 쓴 거 누구야?
나
왜?
치료하려고.
<laughs>
아니, 판자를 나 하나도 안 썼는데 누가 다 쓴 거야? 하하.
하필 이 새끼 점수 쳐먹으려고 계속 치료하려.
야, 니네 세 명 다 같은 데 있어. 발전기 하나도 안... 위험하다.
아니, 못 돌린다고 뭉쳐가지고.
그래도 시, 어떻게 할 건데? 시도는 해봐야지.
그냥 제 재물 삼아서 그냥 우리 열쇠 따는 게 그냥 베스트야.
응. 응.
나 어그로.
아, 저 씹새끼 존나. 씨. 꺼져. 그냥 가. 내가 할 거야, 병신아. 이 새끼 병신 새끼야.
살리도
점수 처먹으려고, 저 개새끼.
죽었다.
여기 살려봐. 나, 내가 어그로거든? 내가 그냥 최대한 멀리서 죽일 테니까 그냥 내 거 지도 먹고 데리고 따라. 아니다, 나 어- 어그로, 어그로 풀렸어.
저기 가물대에 숨어있는 게 좋아.
이거 그냥 숨어있자. 저거 삼 픽 뒤질 때까지.
음.
냅두자.
나 이 층 가물대에 있어. 어, 맞다. 이 층 건물 있어. 쟤 어그로다. 치료 다 해놓고 있어.
아, 지렸다. 이거, 이거 돌리지 말자, 그냥.
응, 돌리지 마. 너 지도 그거 개구 보이는 지도야?
어,
오케이.
숨어있어, 다들.
야, 얘 놓쳤나 본데? 판자. 아, 이렇게 쫓고, 쫓기고 있다. 이 층에서.
방금 뛰어내린 것 같은데?
아니, 아직 안 뛰어내렸어. 뛰어내렸다.
얘 바칠도 있다. 지금 건물 한번 들어가야 돼.
어. 나가 뒤져라.
그리고, 아, 손 들어.
<laughs>
<laughs>
아, 근데 개구를 빨리 찾아야 되는데. 과연 찾을 수 있을 것인가?
이제 세 명 사는 거는 인기 희박하고.
근데 이거 나가도 들켜, 들키고 안 나가도 들킬 텐데.
그래서 왔다 갔다 해야 돼. 관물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. 이 새끼 설마 발전기 갔을 거야. 견제.
와, 씨, 나 있는 쪽 같다.
어디 짝지 쪽이야, 승희?
얘 갈고리 근처인 듯?
오케이.
계속 왔다 갔다 거린다.
아, 저 새끼 안 죽어지네. 쌍놈의 새끼. <laughs>
됐다, 까마귀 붙음.
그거 오래 그냥 나, 들려, 나왔다가 계속 그렇게 해야 돼. 안전하다 싶으면. 위치 브리핑을 잘 해줘야 되는데.
이제 생겼겠지?
응.
오야, 야야. 나 찾았어.
어디, 어디?
바로 내 앞에.
어디, 어디, 빨리 말해. 바로 내 앞에 어디야?
그 짝집에서 반대편.
어. 짝집 반대편이 뭔 말이야? 아, 그 끝에 머리? 반대편?
그러니까 발전기, 그러니까 짝집에서 반대편이야. 그러니까 이 반대편이
반대편 어디라는
발전기 돌 돌린 데야.
아니, 그게 <laughs> 어디냐고.
아, 진짜.
아야, 아야, 야, 방송 켤게.
아니, 나 지금 대놓고 뛰고 있는데?
나도.
아이, 미친놈아.
여기 벽, 발전기 킨대.
아, 나 들켰어. 미친 새끼. 아, 어디. 잠깐만. 아니, 나.
잠깐만 기다려봐.
벽, 벽 아니야. 벽, 벽. 그, 그 발전기 안쪽.
아, 나 죽겠다.
어디야, 씨발. 아, 일단,
어디라고.
일단 뛰어본다.
아, 억울해.
아니 그러면 슬기야 너가 이쪽 와봐. 여기 숨어 있어. 내가 시식이 구해, 구해가지고 같이 하면 되잖아.
어, 한 대만 때려, 한 대만 맞아봐. 빨리.
아니 너 일단 뒤지라고.
아, 나 죽으라고?
너 여기 위치 아예 모르잖아.
아, 아닌데, 씨발.
아니, 니 한 대 맞아주면. 아, 아니다. 기다려봐, 일단. 야, 짝집 쪽 다 왔거든?
아니 이걸 왜 못 찾아? 이게 여기 그 왼쪽에 화단
아씨. 아, 어디라는 거야? 반대편, 씨발, 브리핑 존나 못해, 개새끼.
여기가 짝집 반대편이지. 그럼 어디냐?
대각선 반대편 말하는 거네.
말해줘.
어딘지 나 너무 몰라. 아, 내 키 여기 있다.
슬기야 너 있어?
아이씨, 괜히 뛰어댕겼네. 가만히 숨어 있어서 방송 볼걸.
올 것 같은데.
<clears throat>
어, 뭐야.
아 슬기 너 그냥 따라와 그냥. 아 아이 걸렸네. 슬기야 너 그냥 그 가 있어 그 거기. 나 죽을 테니.
개엠비야. 거기에 있어, 키. 네가 죽는 데 있어.
아 나 죽을 거야 이거 어차피 가고.
어, 거기 근처에 있어, 키.
아니야 슬기 거기 아니라고.
<laughs>
아 나 안 없네. 이거 그 키 먹어야겠다 그러면.
그, 슬기야, 뛰어댕기지 마, 이제. 뛰어댕기지 마, 뛰어댕기지 마. 그 광선이 죽은 때 그 근처에 갈고리 내가 죽었거든? 열쇠 있거든? 그 앞에? 광선이 머리, 머리 부분 앞에.
야 시시가 짝집 반대편이 그거 어디야?
짝집 반대편이 지금 두 갈래 길이잖아. 네가 죽은 데하고.
기준이 다르잖아. 창문 쪽으로 말해주던가 아니면 창문 쪽으로 반대편 그렇게 얘기하면 얘 이야기가 쉽잖아.
나 어디야 근데. 너
그 키가 거기 있다니까?
죽은 데가 어디?
바 뒤. 아니 니네 아니 거기 말고 아까
아니, 얘 키 있는 거 아니야?
어,
나 없.
아, 나
안 먹었어. 거기 거기 어 거기 근 어, 거기 거기 앞에 앞에 아니 슬기야 오른쪽 어 거기 있네 키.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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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고리 거기 어 거기.
갈고리가 어디야? 아, 이거?
일로와 일로와.
아이고 한 대 맞아줘.
왔다, 앞에. 내가 맞아줄게.
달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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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<laughs> 어디?
그래서 오른쪽?
오른쪽 오른쪽 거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거기 들어가 들어가 들어 안에 들어가 싸.
<laughs>
싸 싸 싸.
들어가.
와.
응.
<laughs>